안녕하세요, 전투와 병구요. 예, 오늘은요 스틱맨을 찾아라 오랜만에 들어왔는데요. 오늘은요 새로운 게 다섯 개나 추가돼가지고 얻어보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추가되냐? 오늘 이게 뭐예요 이거? Smiler Stickman Backroom. 아, backroom을 찾아야 되는데, 그래서 오늘은요, 근데 생각해보면은 쉬운 거랑 중간 거밖에 없는데 이게 제일 어려운 거래요. 뭐냐면 Smiler Stickman. 이게 더 어려운 건가 봐. 자, 그래서 얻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먼저 <clears throat> 먼저 ten million visit stickman요. 좀 얻기 쉬워요, 얘는요. 얘는 여기 visit 여기에 올라가면 되거든요. 그럼 여기 백 개 올라가면은 one million visit면 이제 다음은 따라라라 ten million stickman 쉬우 찾았어요. 그럼 그 다음은 이제 Giant Stickman인데요. Giant Stickman은 음, 약간은 중간이라기보다 하드라고 생각해야 되는데, 잠깐만요. 이, 이게 뭐예요? Beginner? Beginner. 사용. 아, 나 beginner구나. 이거 낄 수 있어요. 이거 팔십이 개야? 왜 이렇게 많이 찾았어? 근데 이거는 아, 다시 다시 이게 왜 안 되지? 잠깐만요. 여기. 아! 이게 나만 한다는 건가 봐. 이거 왜 안 돼, 이거? 이게 안 되냐? 아, 이거 안 된다니까요, 여러분들. 뭐 막아놨어? 이거, 이거 왜 안 돼요, 저기요? 여기서 점프! 오, 됐다. 우와! 아, 좀만 하면 거의 잘한 것 같은데, 수준이. 저 beginner인데, 저는 언제쯤 잘할 수 있을까요? 구십 개는 모아봐야 되는구나, 이거. 아이고, 구십 개. 오! 오, 오, 됐다, 됐다! 따라라라, Giant Stickman! 이렇게 해서 얻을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은 코코넛 Stickman인데요. 코코넛은 여기 사막에 있거든요. 어이, 깜짝이야. 여기로 가면은 여기 있죠. 이런 열매 낮아서에 따라라라 코코넛 Stickman 이렇게 얻을 수 있어요. 그럼 이거 어떻게 얻어요? 그러면 진짜 썩은 건가요? 이게 지도구나. 그럼 여기서 해골 마크, 뭐야 이거 뭐지 이거? 무슨 마크야? Fossil Stick, 화석 stickman 얻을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채팅창에 여기서 크라운, 왕관 영어로 크라운이에요. 이거를 쳐주면은 숨겨진 공간이 나와요. 어딨냐면은 여기 있죠. 뭐야? 어? 어? 뭐야? 너 들어가죠? 잠깐만, 이렇게 쳐야 되는 건가? 크라운. 잠깐만요. 이게 왜 안 들어가져요? 저기요? 저기요? 이게 원래 숨겨진 공간 아닌가? 그럼 뭐지? 이것 좀 어려워 보일 것 같아요. Backroom. Speedrun이 안 되는 stickman이요, 여러분들.
야, 있다. 있어. 어느 쪽으로 가냐? 이쪽으로. <laughs> 또 오늘 이렇게 해서 스틱맨 찾아라! 오늘 이렇게 해서 이거 세 개밖에 못 찾은 것 같은데 다음에는 조금은 더 많이 찾아보더라고. 오늘, 오늘 일단 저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. 안녕.